육십오 번 어, 함수 에프엑스가 집합에서 미분 가능할 때 상수 a에 대해서 ab 값을 구하라고 했다. 자, 첫 번째. 자, 미분 가능하다고 하면 첫 번째는 무조건 연속 조건을 써야 됩니다. 자, 연속 조건을 한번 쓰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 조건을 써야 된다. 미분 가능 조건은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자, 다항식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연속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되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다는 의미는 우극한과 함수값을 구한 겁니다. 계속 생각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좌극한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니까 우리가 대입을 해서 구할 수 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가 된다. 그럼 식이 하나 정리가 되는데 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팔이 됐다. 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 조건. 자, 우리가 지금 현재로는 이 범위에서는 미분법을 배우기 전입니다. 그래서 미분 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야 됩니다. 학교 시험에서도 충분히 미분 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어, 풀라는 문제 서술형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번 풀어보자. 자, 우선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작을 때니까, 작거나 같을 때니까 얘는 좌극한. 자, x가 마이너스 이의 좌극한으로 갈 때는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로 바뀌고 그 다음 에프엑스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좌극한. 자, 정리하면 limit x 더하기 이분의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이 식을 써야 된다. 자, 이 식을 쓰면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빼기 사 마이너스 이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러고 나면 limit x 플러스 이분의 bb 소거되고 남는 것은 x제곱 ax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이가 남게 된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지금 limit x가 마이너스 이의 좌극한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여기에 대입했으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됩니다. 확인하지 맞지? 어, 영 되고 영 됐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미분계수는 영분의 영꼴이라고 했다. 영분의 영꼴이기 때문에 인수분해 할 게 나오게 된다. 이 두 개 묶어버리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에 a로 묶어내면 x 플러스 이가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약분하고 그 다음에 대입을 하면 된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남게 됩니다. 이게 바로 좌미분계수. 그 다음에 우미분계수 한번 구하자. 자, 우미분계수는 따로 안 구할 겁니다. 우미분계수는 일 차식이니까 그냥 기울기가 바로 이가 됩니다. 그럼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게 되기 위해서는 a는 육이 되면 되고 a 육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b는 사가 되면 되겠네. 그래서 a와 b를 더하면 답은 어, 십이 되겠다.